소리로 제압하는 음향의 힘, 소음 없는 세상. 어떤 제품이 승리할까? 탁월한 사운드 경험으로 몰입감을 느껴보세요. 일상 속 소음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음악 감상 중 음질 저하가 걱정되시나요? 소니 노이즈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헤드폰 수준의 노이즈 cancelling과 LDAC 지원으로 왜곡 없는 고음질을 제공합니다. 최대 8시간 연속 재생과 빠른 충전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운동할 때 탁월한 음질과 노이즈캔슬링 성능을 칭찬했고 배터리 지속시간도 만족스럽다고 말합니다. 소니의 혁신 기술로 일상을 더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안전한 소리와 자유로움의 만남입니다. 이어폰 착용 시 귀에 가해지는 부담과 외부 소음 차단으로 인한 위험을 고민하셨다면 보스 울트라 블루투스 이어버드가 적합합니다. 가벼운 오픈형 디자인이 귀의 피로를 줄이고 외부 소리를 인식하며 안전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블루투스 5.0으로 안정적인 연결과 최대 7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해 장시간 사용도 문제없습니다. 몰입 오디오 설정으로 몰입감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귀에 부담이 없고 외부 소리가 들려 안전하며 음질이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또한 배터리가 오래가고 몰입 모드도 만족스럽다는 평가도 있죠. 음악을 들으며 주변 환경도 알아챌 수 있는 경험, 보스 울트라 이어버드와 함께하세요. 귀를 위한 최고의 명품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어폰 음질과 디자인에 실망하셨나요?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11이 그 해답이 되어드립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불만을 완전히 해소해드리죠. 이 프리미엄 무선 이어버드는 감각적이고 세련된 오디오 경험을 제공하며 오랜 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디자인과 착용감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음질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네요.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11으로 프리미엄 오디오의 세계를 만나보세요.